야 우리 영어를 몰라 우리가.
야 혹시 내 걸로 찍고 있는 거가?
네.
알았다. 너희들 하는 거 좀 찍어봐.
아 담비 얼굴.
자, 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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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김고요 무섭다. 엄청 못생기게 나오고 있어.
오,
음.
건우도 못생겼을 거야 아마.
360도다. 우와, 대박.
야, 표정 바꿔야 돼. 마네킹이야.
여기 무슨.
건우 너무 너무 어둡게 나오는데.
자, 이제 표정 바꿔야 돼요.
이거 필터 해봐.
응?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야, 표정 바꿔.
어.
여기 영훈이
뭐?
있나?
패스워드. 이거 아.
비밀번호.
뭐라 되는지 설정해야 되는 거.
어답터만 다음에 끼워서
변혁해 임마.
마이크로 핑이거든. 그래서 보고 찍어서 하면 되고.
네.
음, 아, 5학년, 5학년. 어, 자. 요건 누구 패드다. 갖다 놔라. 어. 얘들아, 다음에 올 때는 어린이들, 어린이들.
야 이거 비밀번호
네. 찍고 있어요 지금.
어린이들, 어린이들. 자, 잘 들어요.
지금 찍고 있어요.
자, 다음에 올 때는 패드를 들고 와. 각관에 패드 있잖아.
네.
상해 말고. 상해는 과학실 가서 들고 오면 된다. 알았지?
네.
패드를 들고 와서 어떻게 하냐면은 내가 링크를 보내줄 거야.
쌤 네이버는 아무렇게나 적어도 되나?
그러니까 어려운 게 아니고 그냥 여기 가서 이거 보고 저거 만져서 따라 해봐 이런 식으로 할 거라고. 이해가지? 자 패드로 자 이거 검색해봐 이러면 쭉 나올 거 아니야.
네.
검색하면 요거 나오지 저기 가서 저거 보고 하면 돼 하면 저거 보고 가입하고 찍고 장착해보고 막 하는 거 매뉴얼 다 나와 있어. 이렇게 하면 굉장히 쉬워. 그러니까 다음에 올 땐 패드 들고 온다 알았지?
네.
자 우리 다음에 만날 시간이나 정기적인 요일만 정하고 오늘은 너희들 자율적으로 하고 마칠게. 어떻게 하고 찍으라. 자, 안 된다 손 들어라 알았지? 월 방과후다 방과후 학교 마치고 월, 월, 화, 수.
월, 화, 수.
수는 좀 안 돼. 수는
아 맞다. 화요일 목요일 안 돼요.
오늘 수요일인데.
수요일인데 엄마하고 오늘 화수, 목, 아 화수, 목 그거 내일은 시험인데.
알았어 기다려봐. 알았다 알았어 처음 알았다 처음 처음부터 볼게. 끄라 임마. 내 찍지 마라. 내. 내.